다가오는 9월 23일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진행되는 대한민국하고 코스타리카의 A매치 평가전 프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다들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시원하게 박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9월 A매치 2연전은 2022 카타르 월드컵 본선을 앞두고 국내에서 진행되는 사실상의 마지막 평가전입니다. 비록 협회에서 유럽 원정 평가전 스케줄을 잡지 못한 아쉬움이 진하게 남아있긴 하지만 이번 9월 A매치 2연전을 통해서 벤투 감독이 팀을 잘 정비하고 카타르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예측해보면 홈팀 대한민국은 김승규 골키퍼, 왼쪽 풀백 김진수, 센터백 김영권, 김민재, 오른쪽 풀백 김태환이 출전하면서 포백을 구성하고 3선 수비형 미드필더 포지션의 정우영, 2선의 황인범, 이재성, 왼쪽 측면 윙포워드 포지션의 대한민국의 자랑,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 오른쪽 윙포워드 포지션의 코리안 황소 황희찬, 최전방 스트라이커 그리스 폭격기 황의조가 출전하면서 4-3-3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원정팀 코스타리카는 알바라도 골키퍼, 왼쪽 풀백 오비에도, 센터백 칼보, 두아르테 가이탄, 오른쪽 풀백 플레르가 출전하면서 포백을 구성하고 중앙 미드필더 포지션의 다니엘 차콘, 백전노장 브라이언 루이스, 왼쪽 측면 윙어 베네테, 오른쪽에 헤르슨 토레스, 최전방 투톱 포지션에 콘트라레스하고 조엘 캠벨이 출전하면서 4-4-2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코스타리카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콜롬비아 출신의 수아레스 구즈만 감독은 왼쪽 윙어 베네테를 중심으로 한 사이드 지역을 기반으로 주 공격 루트를 활용하는 감독입니다. 썬더랜드에서 활약하는 베네테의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저돌적이면서도 거칠게 상대 측면 수비 공간을 치고 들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베네테가 이러한 형태로 터치라인을 따라서 김태환이 위치한 지역으로 거칠게 치고 들어왔을 때 울산의 김태환이 얼마만큼 베네테를 효과적으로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김태환이 베네테를 순간적으로 놓치게 된다면 한국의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조엘 캠벨에게 베네테가 cutback 형태로 날카로운 어시스트를 제공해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국에게 이러한 실점 위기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한국 수비라인의 치트키 김민재가 얼마만큼 조엘 캠벨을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까지 경기 도중에 한번 자세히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코스타리카는 전술적으로 측면 공격에 강점을 지니고 있지만 반대로 측면 수비 조직은 공격하고는 비교적 아쉬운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 선수들에게 프리한 형태로 얼리 크로스 타이밍을 제공해주는 안타까운 측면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코스타리카 측면 수비 조직의 불안 요소를 상대로 한국의 왼쪽 풀백 김진수하고 오른쪽 풀백 김태환이 코스타리카의 측면 수비 공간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공격 가담에 올라가면서 결정적인 얼리 크로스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풀백들의 얼리 크로스를 최전방 스트라이커 황의조가 상대 수비진들과의 공중볼 경합에서 이겨내며 그 볼을 결정적인 득점 찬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벤투호에 승선한 라리가 도움 1위 이강인을 벤투 감독이 이번 A매치 2연전을 통해서 출전 기회를 얼마만큼 부여하는지, 그리고 출전하게 된다면 어떠한 형태로 이강인을 전술적으로 활용하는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강인은 동료 선수들이 뛰어들어가는 속도에 딱 맞춰서 발밑으로 정확하게 전달해줄 수 있는 패싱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코스타리카의 불안한 측면 수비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한국의 손흥민과 황희찬에게 결정적인 공간 침투 패스를 정확하게 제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전에 교체 투입될 가능성이 높은 슈퍼서브 이강인이 코스타리카 미드필더 진영을 상대로 존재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며 공격 포인트를 정립해 나가는 동시에 코스타리카를 때려잡고 카타르 월드컵 본선 최종 엔트리 승선에 한 발짝 더 다가서는 모습을 기대해보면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